안녕하세요. 용인 증전마마입니다.
네, 마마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마마님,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어서 찾아왔는데요.
네. 네.
그 어른들은 이렇게 생일날만 되면은 그 생일밥을 그렇게 차려달라고 하는지 그게 좀 궁금해서 찾아왔습니다.
생일을 잘 세라고 해요, 어른들이. 가끔 그런 얘기를 들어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생일밥 잘 챙겨 먹어야 된다, 생일을 잘 세야 된다라고 하시는데, 자, 저희 한국은 삼신신앙이라고 그래요. 삼신할머니가 아기를 점지해주는 그런 신앙 풍습이 있죠, 저희 나라는. 그래서 생일날 미역국을 먹고 또 생일밥을 드시는데, 자, 의미가 있어요. 생일날은 이 괴롭혀로 오는 귀신들이 쫓아온다고 해요. 그래서 생일날은 꼭 팥떡을, 팥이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뿌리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생일날 잡혀간다고 해요. 옛날 어른들의 풍습이. 그래서 생일밥을 꼭 못 드시거나 생일떡, 팥떡을 못 드시면은 우환이 그 달에 오는 거예요. 그 생일달에. 그래서 육십일 이 지나고 나서 생일밥 못 드시고 육십일 세 지나고 어르신들 생일달에 병에 걸리거나 넘어지고 다치면은 좀 심각하죠. 생일달에는 넘어지고 다치고 특히 중풍, 중풍이 걸리시면은 조금 낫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생일달에 다치거나 누가 됐든 생일달에 아프거나 생일달에 사고가 나면은 이 낫는 기간이 오래 걸려요. 중풍도 마찬가지예요. 금방 해결할 수 있고 침으로 해결할 수 있는데 생일달에 넘어지시고 생일달에 오는 중풍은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옛날 어른분들이 생일날에는 생일밥을 잘 챙겨 드시라 그랬어요. 이유는 막 쫓아온다 그래요. 귀신이 괴롭히러 쫓아올 때, 그럴 때 찰밥, 찰떡, 어, 팥이 들어간 그런 떡을 꼭 드셔야 어, 뿌리쳐주고 다 물리쳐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생일달을 위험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저희 무속 선생님들이 거의 다 그렇게 얘기해요. 이번 생일달을 잘 세세요. 생일달 지나고 운이 들어옵니다. 이번 생일달이 지나고 나서 나쁜 운이 옵니다. 라고 생일을 기준으로 많이들 선생님들이 얘기하시죠. 이런 부분이에요. 생일달을 잘 넘기셔야 돼요. 이 생일달이 잘 넘겨야 여러분들이 또 한 해가 편안합니다, 여러분. 어, 그러니 생일달에는 꼭 팥떡. 어, 옛날에는 우리 어린아이들은 일곱 살까지 팥떡을 해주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이후로는 잘 안 해줘요. 잘 모르고 안 해주시는데 꼭 음력 생일을 세줘야 돼요, 여러분. 음력 생일날 팥떡을 꼭 상에다라도 올려놓으셔야 돼요. 상에다 올려놓고 생일상에 올려놓고 밥하고 미역국 드시고 그 생일달을 잘 넘겨야 그 달에 병에 안 걸리고 잘 안 넘어지고 안 다칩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다시 정리해서 알려드리면 생일달에는 절대 아프시면 안 되고 넘어지거나 다치시면 안 됩니다. 그 달에 다쳐버리면은 병이 길게 가요, 여러분. 그리고 아주 안 좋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 삼신신앙이에요. 삼신할머니가 아기를 점지해줘서 그날 꼭 생일날 미역국하고 밥을 드시고 팥떡, 팥이 들어간 음식이 꼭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생일을 잘 넘어가야 한 해가 편안합니다, 여러분. 어느 정도 정리가 되셨죠? 왜 어른들이 생일달에 생일밥을 잘 챙겨 먹어야 한 해가 좋다 했는지 이런 부분이에요, 여러분. 이게 어떤 풍습이기도 하지만 여러분이 꼭 지켜주면 편안하게 넘어갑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여러분 생일달에 상가집을 방문하고 생일달에 결혼식장을 가고 생일달에 어떤 사람들 많이 모인 잔치집에 갔을 때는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 이것 또한 중요한 거죠. 이 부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 부에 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을 알려드리려 왔어요. 감독님이 계속 물어봐요. 어, 생일달에 어디 가시려고 <laughs> 생일달을 계속 강조해서 물어봤는데 어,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 제가 이 부에 무슨 방법을 알려드릴 것 같아요?
아, 아니, 마마님, 제가 이제 생일달에 어, 결혼식장을 가야 되는 좀 예정이 있는데요.
음.
마마님이 좀 가면 안 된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꼭 가야 되는 결혼식인데 좀 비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 꼭 결혼식이 아니더라도 뭐 상갓집, 돌잔치 전부 다.
자, 여러분 생일달에 제가 일 부에 얘기했어요. 생일달에는 미역국을 잘 드시고 팥떡도 드시라고 했어요. 그런데 생일달에는 또 여러분들이 제가 앞영상에 그랬죠. 일 부에서 넘어지거나 다치거나 아프면은 생일달에는 위험하다 그랬어요. 이게 길게 간다 그랬어요. 그런데 젊은 친구분들이든 나이가 드신 분들은 생일달에 상가집을 간다거나 결혼식을 가거나 돌잔치 갈 일이 상당히 많으시죠. 이젠 자, 이 얘기를 들었어. 이젠 무서워요. 그죠, 여러분? 그러면 안 간다? 안 갈 수는 없죠. 사회생활 하면서 여러분 어떻게 안 가겠습니까? 가야 될 장소가 있죠. 상가집도 가야 되고 결혼식도 가야 되고 돌잔치도 가야 되고 이럴 땐 여러분 생일달에 딱 걸려서 가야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갔어 여러분. 자, 가서 축하도 해주고 또 상가집에 가서는 또 같이 슬퍼해도 해줘야 되고 돌잔치 가서는 같이 기뻐해줘야 돼요, 여러분. 그죠? 그럴 때는 요즘은 다 음식이 어떻게 나와요? 뷔페가 나온단 말이에요. 뷔페가 나오죠, 여러분. 상가집은 뷔페로 안 나오죠. 그러나 상가집 음식은 거의 안 먹으면 되는 거고요. 결혼식이나 돌잔치 음식은요, 조금씩 덜으세요. 여러분 접시에다가 조금씩만 덜어내세요. 그리고 그 음식은 따로 치우시거나 버리시고 그 다음에 드셔도 돼요. 그런데 그런 예방 없이 비방 없이 그냥 상가집에서 음식을 먹고 결혼식장에서 그냥 음식을 드시고 돌잔치에 가서 그냥 음식을 드시고 떡을 드시거나 어떠한 음식을 통해서 전, 떡 이런 음식을 통해서 여러분 어, 살을 맞는다고 해요. 여러분 상문살이다라는 소리는 들어보셨잖아요. 결혼식도 주당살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나쁜 기운이 따라 들어와요. 그러니 여러분 그 나쁜 기들한테 먼저 바치는 의미예요. 그러니 결혼식이나 돌잔치에 생일달에 가게 됐어. 선생님 저 생일달인데요. 생일밥은 먹었어요. 생일떡, 팥떡도 먹었는데 결혼식장 갈 일이 생겼습니다. 라고 하실 땐 여러분 뷔페 도착하시면은 축하 다 해주시고 뷔페 도착하시면은 접시에다 조금씩 음식을 덜으세요. 덜어가지고 한쪽에다 치우신 다음에 여러분 식사하시면은 그게 정말 중요한 비방법이에요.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재물운을 알려주세요. 재물이 들어오는 방법은요, 저희 집에 재물이 나가지 않는 방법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건강이 제일 중요하죠. 어, 이 건강, 내가 이름 있는 병이 들어오는 건강도 중요하지만 정말 상가집 갔다 와서 결혼식장 갔다 와서 돌잔치 갔다 와서 아프고 어, 이유 없이 어지럽고 이유 없이 내가 일이 자꾸 잘못돼 가고 있을 때 여러분 이게 바로 살을 맞았다고 해요. 여러분. 그러니 상가집에 가셔서는 생일달에 상가집 가셔서는 거의 음식 안 드시는 게 좋고요. 결혼식이나 돌잔치에는 뷔페 가셔서 음식을 접시에 조금씩만 덜어내면 여러분 생일달에 음식으로 인해서 살 맞고 주당살, 상물살 등 여러 가지 안 좋은 거를 넘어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게 지혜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런 지혜를 가지고 가면은 큰 액운은 막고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용인 중전마마가 일 부에 생일밥을 드셔야 된 이유를 알려드렸고 이 부에는 생일달에, 생일달에 음력이에요. 여러분. 음력 생일을 얘기하는 겁니다. 음력 생일달에 결혼식장을 갈 경우, 돌잔치를 갈 경우에는 이런 액운을 막고 가시라고 예방법, 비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